안녕하십니까, 존잘복싱입니다. 이번 황인수 선수 핸드랩 테이핑 사건 관련하여 석고 대죄 드리는 영상입니다. 해명할 것이 있으면 해명하겠으며 사과할 것이 있으면 사과하겠습니다. 댓글을 읽어보면서 하나하나 설명해드리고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사과에는 육개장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먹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니 아는 선엔 푸는데 왜 아니라고 단정짓냐. 턱수염 겨털에 붙여버릴라. 죄송합니다. 규정은 생겨야 될 듯. 이제 다 정권의 테이핑 이빠이 하고 나올 듯. 규정이 없었다면은 규정은 생겨야 되며 그것이 올바른 길이라고 보여집니다. 우선 엠엠에이, 유에프씨 등 미국 내 모든 단체는 정권 부분에 가로로 테이핑이 금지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나중에 그게 석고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네, 제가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면 거즈 붕대에 테이핑을 여러 번 칠하고 땀이나 물이 묻게 되면은 압축이 되어서 딱딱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것은 더 이상 쿠션 작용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이분 영상을 봤으면 좋겠네요. 진짜 이 영상이 정답 같습니다. 쉽고 명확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운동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테이핑에 관해서는 제가 올린 영상이 엄청 쉽고 자세히 보여진다는 것을요. 두 선수 핸드 랩 상태가 다르면 문제 있다고 보시는 거네요. 네, 핸드 랩 상태는 똑같아야 되며 똑같은 붕대, 똑같은 회사 붕대와 테이프로 서로 똑같이 똑같은 상태로 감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서로만의 레시피가 있겠지만은 어느 부분에는 감아도 되며 어느 부분에는 감지 말아야 되며 이런 식으로 정확한 규정이 있어야 됩니다. 존잘복서님, 하는 생각도 존잘이심. 감사합니다. 황인수는 유에프씨 가야됨.
국내 미들급, 국내 라이트 헤비급 선수들 중에서 출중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스파링 공개 영상 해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팩트체크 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잘하는 선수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하 조회수 핫하네요. 존잘복싱 흥해라. 감사합니다. 복싱 컨텐츠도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화끈한 매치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복싱에서는 덧대기빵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네. 복싱에서 덧대기빵 하면은 덧대서 더 쳐맞아야 됩니다. 심판이랑 짜고 사인했다면 그래도 괜찮은 것일까요? 로드에프씨 국내 최고의 엠엠에이 단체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장 큰 대회사가 그런 식으로 짜고 치게끔 놔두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단체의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 많은 프로 파이터 분들이 매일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의 노력을 헛되이 하게끔 하는 대회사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결론은 심판과 짤 일도 없을 것 같고, 만약 짜고 사인했다면은 경찰서 가야 됩니다. 법의 엄중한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불법 도박, 승부 조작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이 되니깐요. 메이웨더입니다. 선배님 반갑습니다. 핸드 랩은 단체마다 규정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몰랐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현만이 인수 이십 킬로그램 이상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명현만 선수 백십칠 점 몇 킬로, 황인수 선수 구십구 점 몇 킬로입니다. 이것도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상. 근데 선배님, 선배님도 일본에서 두 경기, 미국에서 코너 맥그리거랑 한 경기 이렇게 서커스 매치 하지 않으셨습니까? 존잘이 아니라 존모씨 벌어진대요. 우리 엄마한테 다 말할 겁니다. 안와골절이 올 정도면 백 퍼센트 석고. 안와골절은 스파링 하다가도 나오며 코보호 헤드기어를 껴도 생깁니다. 이상으로 존잘복싱의 석고 핸드 랩 관련한 석고 대죄 영상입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